사골김치찌개인가요?
김치찌개 그냥 끓여도 맛있는데 요 사골국 베이스로 끓이면 조금 더 음, 깊이감이 달라서 아침에 고기랑 김치찌개 그 김치 넣고 화장하면 돼요.
맛있죠. 깊이감이 다를 것 같아요. 응, 응. 오. 음. 아. 안녕하세요. 저는 영양사로 팔 년째 일하고 있는 박미선 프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팔 년째 일하고 있는 이은림 영양사입니다.
일단 저는 조리고등학교 출신이고요. 자연스럽게 식영과로 오게 됐고 적성이 잘 맞아가지고 그래서 일단 대기업의 문을 두드려보자 그래서 과감하게 들어왔죠.
전공을 식영과를 선택을 해가지고 최대한 전공을 살리고 싶은 마음에.
음. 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삼 년차 사회초년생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 저는 대학교 때부터 자취를 하기 시작해 혼자 밥을 챙겨 먹는 게 습관이 되었는데요. 이십 대 초반에는 대학 동기들과 바깥 음식을 사 먹느라 정신이 없었고 취업한 뒤엔 직장 스트레스로 저녁에 술을 먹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우리 일상 같죠?
그렇죠.
음. 그래서 십 킬로그램가 찌고 건강에도 이상 신호가 올 정도로 몸이 많이 무너졌었어요. 어느 정도 회사에 익숙해진 지금 이제라도 내 몸을 돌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배달 음식 대신 집에서 밥을 해먹고 회사에도 도시락을 싸서 다니기 시작한 지 약 일 년째 살이 무려 칠 킬로그램나 빠졌답니다. 하지만 자취생이다 보니 한 번 음식을 하면 거의 그 주 내내 그 음식을 먹게 되고 영양분을 골고루 챙기지 못하다 보니 체력도 같이 급격하게 떨어지더라고요. 이제는 영양까지 챙겨서 열심히 도시락도 싸고 저녁도 간단하게 챙겨 먹고 싶은데 비슷한 재료를 활용해서 영양가를 꼼꼼히 챙길 수 있는 일주일 식단이 있을까요? 진짜 바깥 음식 사 먹는 거, 주량 느는 거, 살이 찌는 거 정말 우리 루틴 같아요. 사회에 처음 나갔을 때.
이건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일 년째 노력을 하고 계시죠?
음. 맞아요. 칠 킬로그램나 뺐다고 하니까 대단하죠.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도시락도 싸 다니셨다는 거 보니까 어느 정도 요리도 좀 하시는 것 같고 부지런하신 것 같아요. 너도 일 년 동안 도시락 챙겨 다녔잖아. 그때 어떻게 못 챙겨 다녔어? 음.
완전 간단하게 닭가슴살 조리 하나도 안 돼. 그냥 진짜 데우기만 한 거랑 또 양상추, 계란은 이제 미리 삶아놓고 나머지는 이제 과일, 토마토나.
음, 음, 음. 근데 왜 도시락을 싸, 싸 다녔던 거야?
이게 일하고 나니까 맨날 늦게 점심 먹고 하니까 속이 너무 더부룩하고 특히 우린 검식을 하잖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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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검식하지. 음, 음.
나가기 전에 음식을 한번 먹고 나니까 점심에 또 이걸 먹는다? 벌써 질려.
소식자는 질리는구나.
<laughs> 음, 질리지.
어, 나는 너무 맛있게 먹는데.
그래서 그 이제 음식 냄새 계속 <laughs> 음식 냄새 계속 맡고 하니까
어, 왜 질려, 왜 질려? 어, 어. 그러면 이 사연에 정말 많은 조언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일주일치 식단은 좀 고민을 해보았는데 도시락을 일단 싸서 다니니까 좀 냄새가 많이 안 나는 거, 식어도 먹을 수 있는 거, 음.
음, 음. 어, 도시락이죠. 어, 어. 어, 식어도 먹을 수 있는.
차가워져도 먹기 좋은 그런 마른 반찬이나 절임류, 완제품을 좀 활용해서 많이 구성을 하려고 준비를 해봤고, 이제 아침에 사실 요리를 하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다 보니까 최대한 저녁에 썼던 재료를 조리 시간을 최대한 최소화할 수 있게끔 구성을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네. 음. 직장인. 음, 음, 음. 네. 네. 자, 월요일부터 갈까요?
조금 월요일이니까 힘을 내야 되니까 이제 고기를 넣었죠.
네, 월요일이니까 힘을 내야죠.
그래서 많은 <laughs> 그죠?
어, 간장 돼지불고기예요.
모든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불고기.
어, 호불호가 없죠. 음?
대신에 이제 양념육을 해가지고 양념하는데 좀 고민을 덜어줄 수 있게끔, 또 봄이다 보니까 달래를 넣어서 음, 그 사연자 사진에 보니까 그런 된장국에도 뭐 이렇게 나물 넣어서 드시고 나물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
네. 어, 음, 음. 아, 달래 향이 너무 좋아요. 음, 음. 어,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달래, 달래 넣어서 된장국 했고, 저녁은 이제 그 재료를 그대로 활용해서 비빔국수.
네. 음. 네. 어, 네네. 와, 아, 땡기죠, 땡기죠.
날이 조금씩 요즘 더워지니까 새콤한 거 먹으면 또 입맛이 확 돌거든. 이제 화요일은 저녁에 끓인 국을 그대로 가져가게끔 구성을 했고, 음, 너무 유명한 소세지 케첩볶음.
네. 네. 아, 너무 좋다. 어, 이거는 어, 너무 맛있죠?
<laughs> 완, 어, 완전 스테디니까 그래서 요거는 쉽게 조리할 수 있게 넣어봤고, 여기서 좀 포인트 준 거는 마약 계란장.
네. 네. 음. 음. 오, 마약 계란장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알지?
네.
에스엔에스에서 굉장히 유명했었고 조리법도 굉장히 간단해가지고, 그리고 간장에다가 뭐 설탕 좀 넣고 뭐 후추 조금 넣고 홍고추, 청고추, 대파 요 정도 넣어가지고 양념장 만들어주고, 계란은 반숙으로 어, 삶아가지고 껍질 벗겨서 그 양념장에다가 한 여섯 시간 정도?
음. 아, 어떻게 만들어, 이거는? 음. 음. 오. 음. 반숙으로. 음. 헉, 오, 간단하네요.
음. 저녁은 순두부덮밥을 잡아봤어요. 이게 마파라서 조금 어렵게 다가올 수 있는데 완제품 너무 잘 나오니까 <laughs> 애호박전도 중간에 넣어봤는데 사실 이거 되게 어렵게 느낄 수 있어.
오, 오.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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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너무 귀찮으시면 뭐 계란물만 살짝 해서 하셔도 되고, 애호박 썰어서 프라이팬에 굽기만 해도 사실 맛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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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음, 진짜 맛있어. 이게 이제 그대로 수요일로 올라가. 음. 이 순두부를 먹은 게 좀 질리긴 하지만 이제 이걸 또 사-, 활용을 해야 되잖아.
오, 오. 네.
이제 비빔밥으로.
를 활용해야지. 나물 순두부 비빔밥.
나물이어서 사실 뭐 전에 썼던 콩나물 무침이라든지 이런 나물을 다 넣어서 비벼 드시면 돼요.
음. 음. 아.
그다음에 저녁은 김치볶음밥.
음. 김치볶음밥 실패가 없죠.
소세지가 아마 양이 좀 많을 거야.
네. 아, 그치. 한 봉지에 일 킬로그램 단위 뭐 이렇게 되잖아요.
이제 요거를 좀 썰어서 볶음밥을 만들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사골국을 잡았는데 깜짝 놀라실 수 있어.
음. 어, 네.
<laughs> 사골을 끓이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거 완제품이에요.
사골을 어, 네. 어, 완제품입니까?
완제품. 그럼 이 파우치가 있어가지고 너무 잘 나와서 그것만 데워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사실 이거는 목요일 점심을 위한 어, 빅픽처야.
요즘에 또 음, 잘 나오죠. 음. 네. 빅피처인가요? 오, 오, 오.
그래서 요거는 국을 끓여놓은 다음에 목요일에 보면 김치찌개를 잡아놨거든.
네네. <gasps> 사골 김치찌개인가요?
김치찌개 그냥 끓여도 맛있는데 요 사골국 베이스로 끓이면 조금 더 음, 깊이감이 달라서 아침에 고기랑 김치찌개 그 김치 넣고 화장하면 돼.
맛있죠. 깊이감이 다를 것 같아요. 음, 음. 오. 음. 아, 음.
그리고 계란찜도 있는데 이것도 저녁에 참치 계란전을 잡아놨었어.
네. 어, 참치 계란찜이네요. 음.
그래서 요 재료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하면 돼.
네네네네. 어. 우리가 보통 계란찜은 뭐 당근, 양파, 대파 이 정도만 넣잖아요.
맞아, 맞아.
참치 레시피를 생각 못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반찬류는 대부분 내가 완제품을 많이 넣어놨어.
음. 어, 필요해. 적당한 완제품 필요해.
음, 음, 음.
삶을 윤택하게. 음, 음.
콩조림 이런 거는 내가 콩을 삶아서 졸여서 시간 너무 많이 들고 어, 간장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요거는 사실 사 먹는 게 더 오히려 효, 어, 효과적이기 때문에 저녁에는 카레라이스.
어. 불려서, 그치, 그치. 시간이 없어. 음. 음. 어, 이득일 수 있어. 음. 음. 어, 헉, 카레라이스인데 닭고기를 넣었구나.
어, 고기도 요즘 그 다이어트식으로 그거는 바로 이렇게 찢어서 넣으셔도 되고 썰어서 넣어도 되고 그래서 이 카레가 점심으로 가.
음. 아, 음. 어, 볶음밥이 됐네.
남은 재료들 있잖아.
아, 재료가 그대로네.
카레에 들어갔던 당근, 호박, 카레가루랑 같이 볶아.
아이디어 너무 좋다. 장 버터밥.
고마워.
와.
담갔으니까 또 먹어야지.
어, 화요일에 담갔던 마약 계란장을 이때 또 쓰는구나.
그래서 요거 좀 다르게 먹으려고 잡아봤고 계란 그 양념이랑 같이 버터 넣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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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어, 버터가 포션으로 좀 너무 잘 나와 있어.
만약에 버터가 싫다 하시면 아보카도.
음. 고급 식재료 아니야, 이거는?
아예 빼고 아보카도랑 계란장이랑 해서 먹어도 너무 맛있어.
아. 칼로리 같은 거 신경 쓰시는 분들은 괜찮겠다, 아보카도 레시피. 음.
저녁은 또 남은 거 먹어야 돼.
어, 어, 음.
<laughs> 순두부 먹어야 되고 음, 감자조림 먹어야 돼. 그래서 요렇게 좀 구성을 해봤어.
정말 효율적인 메뉴인 것 같아.
이거 짜는데 한 삼 일은 걸렸던 것 같아.
정말 고민 많이 했구나.
내가 국을 다 다르게 잡아놨어.
아, 어, 어, 어.
그리고 이제 엄마에 보여줬어. 엄마, 어떨 것 같아?
어, 엄마들, 어머.
국을 이렇게 끓이니?
<laughs> 그게 찐 조언이잖아.
<laughs> 어, 국을, 국을 일 인분씩 어떻게 끓이니?
요리해본 사람이 아는 거잖아.
해가지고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도 그렇더라고.
어.
그때부터 국을 조금 통일시켰지.
응. 화, 어머니의 조언이 되게 힘이 됐다.
순두부 비빔밥은 사실 다음 주에 나가.
어. 아, 진짜?
<laughs> 네, 이거 사진을 봤는데 너무 그 괜찮은 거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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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저 이거 사연자분도 드시면 어, 좋을 것 같아서 일부러 좀 넣었던 것도 있어.
오. 순두부비빔밥.
우리가 원래 재료를 안 겹치게 짜는 게 우리의 일이잖아.
응, 응.
음.
그렇지. 어.
이 재료를 여기 다 넣어야 된다고 하니까 일주일 이거 드시고 나서 재료가 싹 없어진 모습도 보고 싶고 정말 이걸 해서 드셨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새로운 도전이었겠는데? 응. 그치. 아. 어, 인증샷 보내주시면 좋겠다.
음. 식단에 대해 고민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 사연 접수해주세요.
저희 삼성 웰스토리 영양사들이 직접 메뉴를 짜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안녕!
See you tomorrow. <laughs>
이렇게 한 사람을 위해 짜다 보니까 이분에 대해 너무 궁금한 게 많았어요. 도시락은 뭘 들고 다니지, <laughs> 몇 구짜리 쓰시는지, 국은 싸다니는지 드시는지.
찐. <laughs> 어? 저.